임영웅, 한국 유튜브 뮤직 핫이슈 차트 일 이에서 삼 위 싹쓸이, 역시 임영웅. 임영웅이 한국 유튜브 뮤직 핫이슈 차트 일 이에서 삼 위를 싹쓸이했다. 한국 유튜브 뮤직 차트에 따르면 핫이슈 차트에서 임영웅이 일, 이, 삼 위를 모두 차지했다. 핫이슈 차트는 출시되자마자 인기를 끈 새로운 뮤직비디오에 대한 차트다. 다만 여기서 말하는 뮤직비디오는 꼭 공식 뮤직비디오만 말하지는 않는다. 음악이 메인인 콘텐츠는 이 차트에 포함될 수 있다. 일 위는 사랑의 콜센터 임영웅 내게 애인이 생겼어요. 이 위는 사랑의 콜센터 임영웅 X 임태경 잊혀진 계절, 삼 위는 사랑의 콜센터 임영웅 그날들 영상이다. 임영웅이 사랑의 콜센터에서 선보인 무대들이 핫이슈 차트를 독식한 것. 이와 같은 싹쓸이는 임영웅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한다. 한국 유튜브에서 남다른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는 임영웅. 그는 최근 유튜브 구독자 백만 명을 달성하며 대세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 중이다. 유튜브 구독자 백만 명을 달성하면 유튜브에서 유튜브 골드버튼을 수여한다. 이에 임영웅도 머지않아 골드버튼 보유자가 될 전망이다. 임영웅 무명 시절, 선물 같은 존재 김서영은 누구? 가수 김서영이 과거 무명 시절을 보내던 임영웅에게 많은 도움을 줬던 사연이 알려져 훈훈한 감동을 불러일으키고 있다. 이십삼 일 임영웅의 팬이 운영하는 한 유튜브 채널에는 임영웅 주변 지인들이 말하다 라는 제목의 한 영상이 업로드됐다. 이 영상에서는 임영웅이 가수가 된 이후에 도움을 많이 받았던 선배가 있다 고 밝힌 인터뷰의 주인공인 김서영의 사연이 공개됐다. 임영웅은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의 진으로 큰 인기를 누리게 되기 전 오랜 무명 시절을 거친 바 있다. 아르바이트를 하며 어려운 시간을 보내던 임영웅에게 김서영은 물심양면으로 도움을 주었던 선배 중 하나다. 김서영은 임영웅이 케이비에스 아침마당의 꿈의 도전 무대에 참여했을 당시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적극적으로 홍보를 해주었을 만큼 진심으로 응원해줬다. 임영웅도 그런 김서영을 위해 유튜브 개설 초기부터 선물을 커버하며 각별한 마음을 드러내 보였다.
김서영은 올해 임영웅의 생일 그의 에스엔에스를 찾아 서로 어려웠던 시절 콩 한쪽이라도 나눠먹고 싶은 마음으로 널 아꼈다 라며 최고로 임영웅이 잘되길 바랐던 사람 중 하나로 네가 성공한 모습 너무 기쁘고 좋다. 진심으로 응원한다 는 댓글을 남겨 훈훈함을 전하기도 했다. 임영웅뿐만이 아니다. 김서영은 많은 트로트 후배들의 남다른 애정을 가지고 있다. 미스터트롯 방영 당시에는 재능 있는 아까운 동생들이 많아 울고 웃는다 라며 빛을 볼 날개의 순간이 온 당신을 응원하고 상처받았어도 또다시 떠오를 당신도 응원한다 는 진심 어린 글을 남기기도 했다. 이처럼 아름다운 김서영의 마음씨에 네티즌들은 사연과 생일 축하 편지를 듣고 눈물이 흐르네요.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살이 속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인간관계인 것 같아요. 서영님 앞으로 승승장구하시길 응원합니다. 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다. 김서영과 임영웅의 훈훈한 사연이 담긴 화제의 영상은 업로드 하루 만에 조회수 십만을 기록하며 네티즌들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이천오 년 케이비에스 일 전국노래자랑 서울 중구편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한 김서영은 이천구 년 데뷔 앨범 Listening for Love, Listening for Love 발매했다. 이후 오빠 힘내, 내 나이는 여자 등으로 활동을 펼쳐온 김서영은 이천십삼 년 제이티비씨 히든싱어 장윤정 편에서 상도돈갑윤정으로 출연하며 대중들에게 잘 알려졌다. 현재 김서영은 선배 가수 김범룡이 선물해준 선물이란 곡으로 왕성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 임영웅 오른쪽 화살표 방탄소년단 이천이십 에이피에이엔 어워즈 인기상 후보 내일 투표 시작. 이천이십 에이피에이엔 어워즈 가 인기상 후보를 발표했다. 투표는 오는 시월 이십칠일부터 모바일 앱을 통해 진행된다. 이천이십 에이피에이엔 어워즈 가 인기상 후보를 발표했다. 오는 십일월 이십팔일과 이십구일 양일간 진행되는 이천이십 에이피에이엔 어워즈는 사 한국연예매니지먼트협회가 주최 주관하며 언택트 형태로 전 세계 이백여 개국에 생중계된다. 연매협은 최근 코로나십구 확산 여파 속 참여자의 안전과 지역사회 방역 강화에 힘을 싣기 위해 언택트 형태로 진행하기로 결정했다. 눈길을 끄는 건 올해부터 신설된 음악 시상식 에이피에이엔 뮤직 어워즈다. 이천십이 년을 시작으로 지상파를 비롯한 종편 및 케이블 방송의 국내 최초이자 유일무이한 통합 드라마 시상식으로 출발한 에이피에이엔 스타 어워즈 가 음악 시상식 부문을 신설하면서 드라마와 케이팝 등 대중문화 전반을 아우르는 K컬처의 주역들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게 되었으며 전방위적인 엔터테인먼트 분야를 다루는 시상식으로 거듭났다.
역대 대상 수상자로는 손현주 일 회, 송혜교 이 회, 조인성 삼 회, 김수현 사 회, 송중기 오 회가 선정됐으며 육 회 대상은 이병헌이 차지했다. 새로운 출발을 알린 이천이십 에이피에이엔 어워즈는 시월 이십육일 강렬한 보라색을 배경으로 한 티저 포스터 공개와 함께 인기상 후보자를 발표했다. 오는 시월 이십칠일부터 십일월 이십칠일까지 아이돌 챔프 모바일 앱을 통해 인기투표가 진행되는데, 인기상 수상자는 심사위원 점수 등을 제외한 백 퍼센트 인기투표를 통해 결정된다. 뮤직 어워즈 위 인기상은 국내 남녀 솔로, 국내 남녀 그룹, 글로벌 남녀 솔로, 글로벌 남녀 그룹, 남녀 엔터테이너상 총 열 개 부문으로 진행되며 갓세븐, 강다니엘, 김재환, 뉴이스트, 더보이즈, 레드벨벳, 마마무, 몬스타엑스, 박재범, 방탄소년단, 블랙핑크, 비와이, 선미, 세븐틴, 슈퍼엠, 스트레이키즈, 아이유, 아이즈원, 여자 아이들, 여자친구, 영탁, 오마이걸, 우주소녀, 임영웅, 이하이, 장민호, 장윤정, 정승환, 제시, 청하, 태연, 트와이스, 폴킴, 하성운, 화사, 헤이즈, 휘인, 아이티제트와이, 있지, 엔시티, 에스에프나인 등 국내 최정상 아이돌 그룹을 비롯해 인기 솔로 아티스트가 후보에 올랐다. 배우 부문 역시 인기 투표를 통해 수상자가 결정되는데 남녀 인기상과 오에스티 상 총 세 개 부문으로 나뉘어 투표가 진행된다. 강하늘, 고아라, 김고은, 김다미, 김민재, 김수현, 김희선, 김희애, 남궁민, 남주혁, 문채원, 박보검, 박서준, 박소담, 박은빈, 박민영, 배수지, 서강준, 서예지, 설현, 손예진, 유연석, 이민호, 이동욱, 이선경, 이민정, 이승기, 이준기, 장기용, 장동윤, 전미도, 정혜인, 조보아, 조정석, 지창욱, 주원, 현빈 등이 이름을 올렸다. 올해를 빛낸 K-팝 최정상급 아티스트 본상 십 팀을 비롯해 신인상, 앨범상, 인기상 등 총 서른두 개 부문을 시상하는 에이피에이엔 뮤직 어워즈와 이천십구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 년 시월까지 지상파, 종편, 케이블에서 방영된 드라마를 대상으로 시상하는 에이피에이엔 스타 어워즈에서 우리나라 가요계와 안방극장을 휩쓴 화제의 주인공이 누가 될지에 높은 관심이 모이고 있다. 올해는 웹, 단편 드라마 부문까지 그 대상을 확대하여 총 스물일곱 개 부문에서 시상이 이뤄진다. 이천이십 에이피에이엔 어워즈의 공동 주최사인 주식회사 웨이드의 이수진 대표는 한류가 주요 문화로 자리잡은 일본, 중국, 동남아시아, 남미 국가들뿐만 아니라 북미와 유럽 국가에서도 콘텐츠 확보를 위해 적극적인 협의가 이루어지고 있어 최초 계획한 전 세계 이백 개국을 뛰어넘어 명실상부한 역대급 글로벌 시상식의 면모를 갖춰 전 세계인과 함께 즐기는 시상식이 될 것이라고 포부를 밝혔다.
임영웅, 이천이십 에이에이에이, 최애돌 득표 선두. 이천이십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이하 이천이십 에이에이에이 의 최애돌 과 최애돌 셀럽을 선정하기 위한 투표 중간 집계가 공개된 가운데 임영웅이 득표 선두를 달리고 있어 팬들을 설레게 하고 있다. 오는 십일월 이십오일 개최되는 이천이십 에이에이에이는 세계 최초 배우와 가수 부문 아티스트 통합 최애돌 과 최애돌 셀럽 앱을 통해 내 맘속 최애 스타를 뽑기 위한 인기 투표가 한창 진행 중이다. 총 투표 중간 집계 결과 지난 시월 이십삼일 오전 열두 시 기준 총 투표수 팔십일억 삼천구백삼십칠만 칠천구백삼십구 표를 기록하고 있다. 남자 아이돌 부문에는 방탄소년단 십육억 오천오백칠십삼만 칠천육십삼 표, 여자 아이돌 부문에는 트와이스 사억 사천구백육십육만 이천칠백팔십구 표, 남자 배우 부문에는 박진영 일억 천사백오십구만 천구백사십이 표, 여자 배우 부문에는 송지효 칠천육백육십오만 육천삼백십 표, 트로트 부문에는 임영웅 사억 팔천팔백칠만 오천팔백오십일 표, 이 각 부문 선두를 달리며 치열한 접전을 펼치고 있다.